음, 여러분들 안녕. 영꿀쌤과 함께 천재 이, 영어 천재 이과 문법 정리를 같이 시작하도록 합시다. 그 아까 그 답을 봤는데 수박이더라고. 어이가 없어서. 아, 어이가 없다, 어이가 없어. How creative are you? 음, 승질나. 어, 얼마나 당신은, 아까 봤던 거지. 좀만 줄이자. 얼마나 당신은 창의적입니까? 아, 알아보기 위해서, 알아보기 위해서 부사적 용법으로 쓰였지? 음. 생각할 거야. The question has only one answer and say, and say, you may think, you may say지. 앞에 있는 has에 낚여서 이렇게 연결되는 거 아니야? 그래서 이 자리에 says라고 쓰면 틀리겠습니다. If you think outside the box, you will realize that there may be more than one answer, like this or like this. 매일매일 a lot of questions, we often try to find one correct answer. There can be many different answers. Your answers depend on 의, 주, 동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지. 어떻게 네가 볼지 질문들을 이렇게 되는 거네. 그래서 depend라고 하는 거는 일단 음, 자동사이고 그래서 이 뒤에 명사절, 명사를 갖기 위해서는 전치사 on이 꼭 필요하지. 물론 자동사라고 하는 것은 수동태로 쓸 수 없는 것도 의미하지. <clears throat> 그래서 의주동이니까 이걸 바꿔서 뭐 여러분들이 how do you view 이렇게 의, 동, 주 이렇게 쓰면 틀리겠습니다. 어순주의해. 많은 사람들은 have shaped 현재 완료니까 과거 플러스 현재가 되겠지. 음, 만들어 왔다 인간의 역사를 viewing things 사물들을 다르게 봄으로써. 그리고 만들었어 by viewing, by developing 이렇게 연결이 되네. developing ing 능동. 생각들을 만들어. 어떤 생각들이야? 워 동사 unique and useful 독특하고 유용한. 여기에 주어 없는 거 알지? 음, 주격 관계사 that으로 쓰였네. Ideas 복수, 복수, 복수. One such person, 음, such 플러스 명사. 이러한 사람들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은 요하네스 구텐베르그야. 구텐베르그의 세상에서 두 개의 장치들은 동사 in common use, press and coin punch, first one pressed 동사 to make wine 만들기 위해서.
음. 어, 아, 음, 오전 네 시 반이에요. 음, 좀 피곤해. 이해해줘. 하품을 좀 하더라도. First one이 얘, the other one이 얘. 지금 물체가 두 개밖에 없지? 그래서 하나라고 하면은 the other는 뭐가 돼? 나머지 한 개 이렇게 해석이 되지? 그래서 the other 자리에 또 다른 한 개 이런 식으로 another 같은 거 쓰면 안 돼. 그 다음에 구텐베르크는 asked himself. 구텐베르크가 구텐베르크한테 물어본 거니까 himself야. 이 himself 자리에 him이라고 쓰면 틀려. What if 어떨까? 내가 이걸 가지고 밑에다가 두면 그리하여서 그들이 이 두 개의 것들이 paper에 이미지를 남긴다면 생각 어떤 생각? Linking two devices led to 나왔네. led to의 원형이 lead지. lead 플러스 목적어는 뭐 예를 들어서 리더 할 때 그 lead야. 사람을 뭐 조직을 이끌다 이렇게 해석이 되고 lead to는 뜻이 좀 달라. lead to 목적어 하면은 얘는 목적어라는 결과를 도출하다의 뜻이 되지. 어, birth 탄생. 무엇의 탄생? 음, 현대 인쇄기기의 탄생. 이것이 역사를 영원히 바꿔놓았대. Did not pull his idea out of thin air, out of 무엇 무엇으로부터, 진공으로부터, 그러니까 아무것도 없는 것으로부터. 그는 알아. 두 개의 장치 그의 시대에 그는 알아. 의주동 그리고 의주동 어떻게 그들이 작동하는지 그리고 어, 무엇을 그들이 할 수 있는지. 자, 여기는 how이고 여기는 what이지. 이렇게 연결도 가능해. 얘네 둘 다 명사절이거든. 음, 그래서 worked 다음에 이 자리에 부사 어떻게 작동되는지 이렇게 들어가는 것이고 뒤에 목적 없고 목적어를 대신하는 what이야. 이만큼 암기 기억하도록 하자. 그 다음에 달리 말하자면 뿌리들은 얘가 주어네. 얘가 주어가 아니라 전치사 명사는 주어가 될 수 없지. 복수 주어, 복수 동사. 이미 거기에 있었다. 구텐베르그가 did 한 것은 목적어.
얘가 의, 주동, what에서 날아간 거지. Was, what절이 주어, view 앞에 to가 생략되어 있는 거야. To view, 보는 것, 뭐뭐 하는 것. 두 개의 장치들을 새로운 방식으로. 그 다음에 어, 여긴 to가 생략되어 있으니까 동사 원형만 남아있지. 이 동사 원형, 동사 원형 연결이거든. was에 낚여서 이 자리에 이만큼 외우자. 암기. 이 자리에 좀, 좀 더 요만큼 외우도록 하자. 어, 이 자리에 combined 이렇게 쓰면 틀려요. 이런 식으로 exemplifies 예시를 들다. What the modern inventor Steve Jobs noted. 그 다음에 목적 없고 이렇게 날아간 거지. 음. 창의성은 연결하는 것이다. 또한 얘의 발명 뒤에 있었어. 발명 뒤에 있다. 뭐 배경이 되다 정도가 되겠지. 그녀의 시대 전에 사람들은 used to 나왔다. used to 나오면 세 가지 기억해야 되지. used가 동사로 쓰여서 used to 부정사 하곤 했다. 이 자리에 be를 써서 be used to 부정사 사용되다. 그리고 be used to ing 익숙하다. 이렇게 되죠. 음. 그래서 이 자리에 얘네 둘 다 쓰면 안 되고 얘를 써야 됩니다. 함부로 이 자리에다가 were 이런 거 쓰지 말란 얘기야. 이 자리에다가 ing 쓰지 말란 얘기고 placing 이런 식으로. Add water and let scrubbers clean. Let 오형식 동사, scrubbers 목적어, clean 목적격 보어 동사 원형. 문제가 있었다. 그러나 scrubber sometimes badly 심각하게 damaged 손상을 입힌다. 동사. 음, 동사 수식하는 부사가 되는 것이고 approached 접근하여서 과정을 어떻게 다르게 접근하였어. 이렇게 되는 거지. 부사. She used water itself. 그녀는 물 그 자체를 썼어요. Itself 그 자체. 수압을 뭐 대신에? 수세미 대신에. 그녀는 생각했어. Thought 동사 that high water pressure would do the job of scrubbers and damage would do and damage do the job and damage 동사 원형 동사 원형 이렇게 되는 거네. Less는 부사로서 앞에 있는 damage라고 하는 동사를 수식해주고 있는 거지. 이 자리에 부사를 했으니까 이 자리에 fewer를 쓰면은 안 되겠습니다.
Which 주었고 앞에 있는 컴마 찍었으니까 계속적 용법의 관계대명사로 that은 쓰면 안 되겠다. Pumped through water dishes became pumped became 아, 이만큼이 which 시작 which 끝. machine이 주어 became이 동사 이렇게 되는 거네. 성공적이 되었대. 이 형식 동사 became이니까 successful 자리에 successfully 이렇게 쓰면 틀리는 거지. 보어 자리니까. 또다시 보여줍니다. 창의성이라고 하는 것이 결과다. 어떤 결과? 다르게 생각하는 것의 결과이다. 그 다음에 아, 우리가 다르게 생각하는 것을 배울 수 있을까? 혹은 더 창의적이 될 수 있을까? Like 뭐뭐처럼. 내 뜻을 갖고 있는 전치사. 유명한 발명가들의 다행히도 대답은 그러하다. 창의적인 생각은 능력이고 우리가 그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다. 더 창의적으로 생각하기 위해서 부사적 용법이니까 ing 쓰면은 안 되겠지. Look for 명령문 찾아라. Many 복수 하나를 찾지 말고 스스로를 물어봐라가 아니라 스스로에게 물어봐라. 명령문이고 목적어가 you면은 self를 써야 되지. 그냥 you라고 쓰면 틀려요. <clears throat> Or say to yourself, imagine and do not be afraid of. 두려워하지 마. 실수를 하는 것에 대해서. When you do make mistakes, when you do 여기서는 강조해 두지. 너가 정말 실수를 저질렀을 때 그 실수들로부터 복수명사 배우도록 해봐. As 한때 말했듯이 누구든 has never made 현재 완료. 현재에도 과거에도 실수를 저지르지 않는 사람은 않는 사람은 has never tried 도 역시 현재 플러스 과거지. 무언가 새로운 것을 한 적이 없다. any가 들어가 있죠. 이렇게 부정어가 들어가 있으면은 부정어가 들어가 있으면은 any를 써주는 게 맞아요. 다른 말로 하면은 이 자리에 some을 쓰면 틀린다는 얘기지. 더 중요한 것은 do not forget 잊지 마. 뭘 잊지 마. 창의성은 based on 뭐뭐를 기반으로 하는. You need to keep learning. 너는 해야 돼. Keep ing. 계속 새로운 것들을 배워야 해. That way 그런 식으로 너는 도구를 가져, 창의성이라는 도구를. 너는 셰익스피어를 생각할 수 없지, 생각할 수 있지. You can imagine Shakespeare without understanding poetry. 어, 뭐지? You, you can imagine. 넌 생각할 수 있어, 셰익스피어. 무엇이 없는? 시에 대한 이해가 없는. 베토벤을 상상할 수 있어. 셰익스피어 without understanding, 베토벤 without ability 이렇게 되는 거네. 그렇게 할 수 있니? 이렇게 되는 거지. 음. 즉 상상할 수 없다라는 대답이 이미 정해져 있는 거죠. Keep learning이니까 이 자리에도 to learn 이렇게 쓸 수가 없고요. 많은 사람들은 누려, 무엇을 누려? 수수께끼를. 왜냐하면은 수수께끼들이 제공하니까 기회, 어떤 기회? 재밌는 방식으로 생각할 기회. 수수께끼에 대한 대답은 rarely, 드물게 명백해. 수수께끼를 풀기 위해서 you have to think creatively. 넌 창의적으로 생각을 해야만 해. You need to collect clues. 너는 단서를 찾아야 하고 박스 밖에서 생각해야 돼. 어, 수수께끼를 시도해보기 위해서, 풀기 위해서 to try this riddle 한번 해봐. 명령문 풀려고 해봐. 나는 가볍다. 누구도 나를 오랫동안 잡을 수, 잡고 있을 순 없다. 내가 누굴까? There are two useful clues. 얘가 주어, 얘가 동사네. 복수 주어, 복수 동사 쓴 거죠. Something lighter than a feather. Something lighter. 무슨 무슨 thing으로 끝나면 형용사 뒤에서 수식. 앞으로 나갈 수 없다는 얘기야. And the possible meanings of word hold. If you combine clues and think hard, you may be able to be able to 부정사. Find out answer breath. Your breath. Breath라고 하는 것은 명사야. 읽을 때는 이렇게 breath 이렇게 읽지. 근데 e를 붙여서 B R E A T H E가 붙으면 동사가 돼. 그리고 breathe 이렇게 해석이 되지. 명백히 더 가볍다. 깃털보다. You cannot hold or serve it for long. 오랫동안 잡고 있을 수도 없다.
If you can solve another 다음에 단수, 또 다른 수수께끼를 풀어보자. 녹색 집이 있다. Inside 전치사 플러스 명사, 부사, 동사, 주어, 도치. There is, there are. 단수 주어, 단수 동사, 도치돼 있는 거죠. 이것도 마찬가지 동사, 주어, 도치. 그 다음에 there are 동사, 주어, lots of 복수. 그러니까 복수 명사, 복수 동사지. is라고 쓰면 틀리겠어요. 음, 문법이 그렇게 많이 어렵지가 않네. 음. 뭐 쓴 건 많은데 뭐 실제로 시험에 출제될 포인트는 많지 않고 뭐 일치불일치하고 <clears throat> 내용 면에서 좀 더 우리가 깊게 볼 필요가 있겠어요. 고생 많았습니다. 여기까지.